안녕하세요, 포켓몬 어드벤처입니다. 방금 뭐라 했어?
그냥 라라고 했는데. 라 히.
정답! 고릴라!
야, 이게 무슨 고릴라!
아니, 뭐야 이게?
이래 바로 안 고릴라 맞아?
맞은데? 어, 미안.
자! 라 히. 아, 맞다.
피츄.
너 몇 킬로야? 아, 맞다. 톤이지?
아이. 우리 지금 뭐 할 거야?
사십육 톤이냐? 썼어? 음, 그, 그, 그게 말이야. 어, 네 똥꼬를 칠 거야. 오케이, 요! 빅 흔들어!
아이, 뭐 하냐고. 흔든다.
어, 그래. 어, 잠깐. 뭐, 거기 멈춰! 피츄, 여기 엎드려봐.
평자.
아니, 여기에, 여기에 엎드려 보라고. 요, 시선은 요쪽.
뭔가
아니야! 안 해. 아니, 아니, 나 진짜 한 번만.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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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고.
왜?
오늘은
매트를, 매트로 집을 만들 거지만 그 전에 피추를, 피추의 엉덩이를 공개하겠습니다.
아이, 좀 심했다.
여기 지퍼만 내리면 되는데.
지. 아.
진짜? 어디 갔어, 지퍼?
아이, 진짜 촬영할 거면 진짜.
어.
살 공개!
아, 네, 런닝이야?
러닝이냐?
아, 내 보기에.
근데 리오고 왜?
오! 똥꼬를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실수했다.
자, 똥꼬 공개!
야, 리오고, 나 지금 진지해.
진지해 보이지 않는데 뭐가 진지해? 하! 히!
빨리 집이나 만들자.
그래. 그리고 오늘은 피츄, 피츄가 좋아하는 포켓몬 게임!
응?
포켓몬 게임! 아니지. 피츄가 좋아하는 똥꼬 게임!
에?
똥꼬 게임! 게임 스타트! 뚱땡보 뚱땡보 뚱땡동. 뭐지? 뚱땡보라고 말하기 너무 어려워.
아이, 거기서!
야! 야!
근데 리오고 갑자기 왜 베개 싸움을 하는 거야?
내놓지 못해? 아, 그건 맞네. 빨리 만들긴 하자.
좋아.
근데 아까도 만들기 하고 또 싸우고 지금도 만들기 하고 또 싸운 거 아니야?
캔디! 빨리 지어.
됐어 아니야?
리오고, 이건 네가 만든 아이디어니까 설계도는 필요 없다. 에?
설계도는 내가 그리고 있을게.
아, 왠지 낙서할 듯한데.
이거 종이랑 아, 어? 이거 불길한데. 아! 어. 어? 아. 하, 요건 지금 어디가 있을까? 리오고가 언제까지 올 거나?
다 그렸어! 우당탕 타당탕탕탕.
리오고, 방금 낸 총소리는 뭐야?
아, 그냥 우당탕이라고 한 것뿐인데. 따단! 설렁.
이게 집이라고?
어, 여기에 이어져서 이렇게 하는 거지.
리오고 힘내. 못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응?
지붕! 지붕을 어떻게 해?
지금은, 지금은 뭐 할 필요가 없어.
그럼 왜 그렸어?
어쨌든 게임 스타트! 아니, 뭐래. 만드는 게임 스타트! 아, 만들자, 만들자.
아, 그리고 리오고 미안한 거 있는데 내가 여기 집에다가 이거 밀어줬어. 히히.
이나!
지금 붙자는 거야? 으아.
아, 무섭네, 꽤.
응? 으아! 아! 으아! 으아! 이게 어? 나무를 때렸어! 아니 진짜 일로 해야겠어. 누구한테?
나한테. 전 이미
여보세요? 나무를 때렸대요. 아, 그래요? <gasps> 진짜 심했다. 아, 그래, 그렇군. 네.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요?
아! <laughs> 범죄자다! 당신이 설마 나쁜 사냥꾼?
응? 누구 말?
정답! 코알라!
아, 잠깐만! 언제 만드는 거야?
네가 우리 설계도 가지고 싸우고 있었어.
오 분 걸렸어!
리오고,
빨리, 빨리 만들자.
나 힘 다 빠졌어.
그러지만 난 어쩌라고. 죽지라고.
그래, 기다리라고.
아! 오케이. 키도키. 일단
벽이 움직이고 있어. 대박. 근데 이건 뭐야? 아! 리오고 거기 세워두지 말고 내가
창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피츄가 좋아하는 아이 진짜.
똥싸개 게임! 아, 잠깐만. 빨리 집이나 만들자.
네가 먼저 그랬잖아.
네가?
아, 리오고 네가 하, 빨리 만들자.
일단 여기를 출구로 해놓고,
아니 뭐하냐고. 야,
일단 출구를 만들어야 하고 입구도 만들어야 해. 아니야, 입구만 만들자. 입구랑 출구랑.
그래. 입구 한자 아니야?
아니, 입구.
그러니까 입구자.
칠, 이, 구 됐냐?
아, 이제 좀 이해가 되네. 근데 나갈 출자고 입은 나뭇 입자 아니야? 빨리 집이나 만들자.
맞아, 지금 육 분인가? 그 정도 됐어.
다음 시간!
육 분 됐네. 아니네, 칠 분이네.
시간 정하지 말고 빨리 만들기나 하시지.
잠깐, 일단 여기에 잘 세워놓고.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가면.
진짜 뭐야? 안 돼!
근데 리오고 인간적으로 집이 너무 삐뚤어져 있지 않아?
일단 뭐 나중에 또 든든하게 만들면 되지. 너는 뚠뚠하잖아.
아이 진짜.
아, 난 사실을 말한 것뿐이라고. 자, 이제 여기가 옥상이고 여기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어야 해. 뭘로 하지?
통로? 음, 좋은 생각이야. 네 옷으로 하자. 아! <laughs> 아, 그럼 통로 이거 어때? 방금 만들었던 설계도가 있잖아. 통로를 없애는 거야.
썰렁. 일단 이거 하나를 빼고
좋은 생각. 와우 와우. 나나나.
이걸로 입구를 만드는 거지.
<clears throat> 뭐?
아, 이걸로 뭐래? 그, 그, 그 탑에 들어가는 음, 통로를 만들어 놓은 거지.
그, 그, 그. 탑에는 문밖에 없거든요.
그건 맞지만,
그래, 내가 틀린 말 했냐? 리오가 그리고
음,
우리 지금 여기에 사는 거잖아. 왜 저기서 혼자 얼떨떨 하냐고.
아, 그게 말이야. 그게 네가 너무 못생겼어.
넌 오징어 같이 생겼고.
와!
어, 잠깐! 엄청 커! 이건 설마 대왕 오징어? 처음 만나봤습니다. 대왕 오징어.
오! 뚠뚠한 오징어군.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여기지, 어디 있긴.
빨리 집이나 하나 더 쌓자.
아니, 뭐가 싸?
근데 말이야, 통로가 필요 없지 않아? 그냥 옥상에서 살면 되잖아. 스마트.
밑에 층도 좀 있어야지 스릴 있지. 그리고 원래 옥상은 좀
아! 리, 리오고 설계도 에, 설계도를 왜 밟아!
밟아 버린 거지. 밟은 건 아니야.
그럼 설계도는 여기 껴놓고, 여보 여기에 앉지 마.
여기.
내가 여기에
아, 음, 좀 쉬어야겠다.
거기 말고.
거기?
아, 아니야. 리, 리오고 그 뜻이 아니라 나중에 내가 여기 뺀다고.
피츄.
비켜!
아이, 왜?
다행히 안 찢어졌구나.
어, 찢어질 뻔.
네!
내 거야!
아! 어?
야, 내 거!
리오고.
아, 이 정도면 뭐 어때? 어차피 이 찢어진 것도 내 거야.
그, 그래.
음, 이건 내 거다. 빠빠이. 야, 맞다! 이거 네가 뒷장에 백 점 맞은 건데. <laughs>
아! 여러분, 드디어 집 만들기 일 화를 했습니다. 집은 망했다리. 다음 이 화에 집을 만들지 한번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앞으로 포켓몬 어드벤처 많이 봐주세요.